자, 암기노트 계속 읽겠습니다. 자, shadowing 하시면서 자, 역전파 알고리즘. 신경망에서 최적의 결과를 유도하기 위하여 계산된 예측값과 실제값의 차이인 오류를 신경망의 각 노드의 역방향으로 전파하여 각 노드의 가중치를 업데이트하여 최적화하는 기법입니다. 오류를 신경망의 각 노드의 역방향으로 전파하여 가중치를 업데이트하는 최적화 기법입니다. 동작 원리, 출력층 오차, 출력층에서 오차, 현재의 출력값과 정답의 차이, 은닉층 오차, 은닉층 오차는 출력층의 오차가 가중치를 고려하여 역방향으로 전파합니다. 그리고 chain rule, 합성 함수의 미분은 합성 함수를 구성하는 각 함수의 미분의 곱으로 표현 가능하다는 것이고, delta rule은 어떤 입력 노드가 출력 노드의 오차에 기여했다면 두 노드의 연결 가중치는 오차에 비례하여 조절해야 합니다. 가중치 업데이트, 경사 하강법을 활용합니다. 경사 하강법을 통하여 가중치를 업데이트합니다. 그래서 구성요소, 출력층 오차, 은닉층 오차, chain rule, delta rule, 가중치 업데이트, 경사하강법입니다. 요 개념도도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Chain rule, delta rule, 경사하강법, 그리고 feed forwarding, backpropagation, 역전파. 자, 기울기 소실, gradient vanishing, 경사하강법 기반의 역전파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인공신경망을 학습시킬 때 신경망이 깊어질수록 반복 연산만 수행되고 학습 효과는 소멸되는 현상입니다. 역전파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학습을 시킬 때 신경망이 깊어질수록 연산만 수행이 되고 학습 효과는 소멸되는 현상. 원인은 backpropagation 학습 시 gradient 기반의 미분으로 인한 변화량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ReLU 사용, 확률적 경사하강법, mini batch 경사하강법, 모멘텀 아담이 있습니다. 자, 자기 지도 학습, 학습 라벨이 주어지지 않는 AI 학습 시에 pretext task를 통해 라벨을 자가 생성하고 지도 학습을 수행하는 딥러닝 학습 방식입니다. 다량의 라벨이 없는 raw 데이터로부터 데이터 부분들의 관계를 통해 라벨을 자동으로 생성하여 지도학습에 이용하는 비지도 학습 기법입니다. 절차는 pretext task 정의, pre-training, 모델 튜닝, supervised learning. 절차, pretext task 정의, pre-training, 모델 튜닝, supervised learning. 자, Q-learning, 어떤 특정한 상태에 놓여 있을 때 각각의 행동에 대한 효용값, Q값을 미리 계산하여 마르코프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최적의 정책을 찾는 강화학습 방법입니다. 어떤 상태에서 각각의 행동에 대한 효용값을 미리 계산해서 최적의 정책을 찾는 강화학습 방법. 특징으로는 model free Q 함수 학습 방법. 프로세스는 Q 초기화, Q에 기반하여 액션 선택, 그 다음에 액션 수행, reward 측정, Q 갱신. 자, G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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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자, generator와 판별자, discriminator가 서로 경쟁하는 과정을 통해 정보를 학습하는 대표적 강화학습 방법입니다. 노이즈가 생성기에 들어가서 user sample을 만들어냅니다. 진본 데이터는 진본 샘플로 들어가고 판별기가 판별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보를 학습합니다. 자, 구성 요소는 생성기, 임의 분포로부터 user 데이터를 생성하고 판별기, 진본 데이터와 user 데이터를 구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min-max 문제입니다. G를 최소화하고 D를 max를 하려고 하는 그런 min-max 문제를 이용합니다. 자, VAE 확률 분포를 학습함으로써 유사하지만 다른 데이터를 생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생성형 모델입니다. Generative model. 학습 분포를 학습해서 유사하지만 다른 데이터를 생성하는 모델. 그래서 구조는 요 엔코더, 그리고 뮤와 시그마 자승, 그리고 latent 벡터를 이용해서 디코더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합니다. 엔코더, 확률 분포에 대한 파라미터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디코더는 잠재 변수에 대한 확률 분포에서 샘플링한 벡터를 입력받아 이를 이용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미지 복원과 분류도 가능합니다. 자, CNN convolution과 sub sampling, pooling입니다. Pooling을 반복하면서 영상을 줄이고 특징을 추출한 후 분류를 수행하는 인공신경망입니다. Convolution과 pooling을 반복해서 영상에서 특징을 추출하여 분류하는 인공신경망.
계층은 convolution 계층, 합성곱 계층이죠. 그리고 pooling 계층, 연결 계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 구조를 그릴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요 구조를 간략화해서 그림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CNN 개선한 모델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RCNN, 사물의 영역 탐지 및 사물 특징을 추출하여 분류하는 CNN 기반 신경망 알고리즘. 사물의 영역을 탐지하는 겁니다. 레이저니까. 그리고 Faster RCNN, 관심 영역에 대한 피처 추출의 계산을 공유해서 빠르게 객체 탐지하는 알고리즘입니다. Faster RCNN, RCN을 더 빠르게 하는 거죠. 그래서 YOLO, YOLO는 단일 신경망을 이용해서 bounding box와 class box 확률을 기반으로 객체를 인식하는 실시간 객체 탐지 알고리즘입니다. 실시간 객체 탐지 알고리즘, bounding box와 클래스 확률을 이용해서. 자, NMT, 문장을 통째로 입력받아 단어와 표현값으로 변환하여 최적의 가중치를 찾아 벡터값을 구하여 문맥을 분석하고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번역하는 딥러닝 알고리즘입니다. 문장을 입력받아서 단어와 표현값으로 변환하고 가중치를 찾았고 벡터값을 구해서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번역하는 딥러닝 알고리즘. 자, 진화 과정 RNN, 이전 출력값이 현재의 결과에 영향을 주어 연속적으로 처리 가능한 신경망 모델. LSTM, RSM의 장기 의존성 문제를 해결하고 cell state, input, forget, output 기반의 신경망 모델입니다. Attention, input 데이터에 대해 embedding 벡터 가중치를 계산해서 디코더 확률 예측 성능을 향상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단어죠. Attention. Transformer, attention을 RNN 보조 용도로 사용한 것이 아니고 attention만으로 인코더와 디코더를 만든 모델입니다. Transformer, 중요한 단어입니다. Transformer, 인코더와 디코더를 만든 모델, attention으로. 자, GPT-1, Transformer 구조에서 디코더 부분을 활용한 모델입니다. GPT는 BERT, Transformer를 이용해서 구현했는데 <clears throat> 레이블이 없는 텍스트 데이터로 사전 훈련된 양방향 언어 표현 모델입니다. 텍스트 데이터로 사전 훈련된 양방향 언어 표현 모델입니다. 자, GPT-3, Transformer의 디코더로 구성돼서 few-shot learning된 순방향 자연어 처리 모델입니다. GPT-3, 디코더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된 순방향 자연어 처리 모델. 자, RNN 정의만 보고 가겠습니다. 연속된 데이터상에서 이전 노드의 hidden 노드 값을 저장하고 다음 순서의 입력 데이터로 학습할 때 이전에 저장해 놓은 값을 사용하는 모델.
자, LSTM 또 정의만 보겠습니다. 지나간 토픽이니까 RNN의 기울기 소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메모리 구조, cell state를 활용하는 신경망입니다. SNN, 요거는 중요합니다. 뇌신경세포의 입력, 출력과 입력 활동의 상대적 타이밍을 기반으로 연결 강도를 조정하고 스파크의 시간 차이를 통해서 시냅스의 가중치를 확인, 학습하는 제3세대 인공지능 AI 기술입니다. 상대적 타이밍을 기반으로 연결 강도를 조정하고 스파크의 시간 차이를 이용하는 3세대 AI 기술. 이벤트 기반 비동기적 학습이고 병렬성을 향상하고 하드웨어 에너지 소모를 절감합니다. 학습 방법은 시냅스 전 스파이크와 시냅스 후 스파이크의 시간적 관계를 통해 시냅스 가중치를 학습합니다. 델타 T가 0보다 크면 장기 강화이고 가중치는 강화됩니다. 그리고 델타 T가 0보다 작으면 장기 억압이고 가중치가 약화됩니다. 요 그림 가져갑니다. Integration 플러스 leakage, 그리고 튀어 올라간 게 스파크, 밑으로 들어간 게 refractory period. SNN은 뇌의 생물학적 특성을 반영하고 신경세포 각각이 학습합니다. 이벤트 기반이고 기술적 성숙도가 낮습니다. DNN은 뇌가 패턴을 인식하는 방식이고 전체 학습을 하고 연속 데이터 모델링에 사용합니다. 활용 분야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자, DeepView, 대규모 이미지와 동영상을 분석해서 내용을 이해하고 상황 예측을 실시간으로 수행해서 빅데이터의 분석 및 예측이 가능한 시각지능 기반 AI 소프트웨어 기술입니다. 대규모의 이미지와 동영상을 분석해서 이해하고 상황을 예측하는, 분석하는 AI 소프트웨어. 핵심 기술은 시각 정보 수집, 시각 데이터 자산화, 빅데이터 저장, API 지원. 자, 대규모 처리 기술에는 처리 파이프라인, 하이브리드 scheduler, 내용 분석에는 이미지 분석, 시각 taxonomy, 시멘트 추론, 예지형 응용에는 예측 기술, 실시간 대응, 지원에는 플랫폼, 자, 자기 조직화 지도. 자, 사람이 볼 수 있는 저차원, 2차원이나 3차원 격자에 고차원의 데이터의 객체들이 대응되도록 인공신경망과 유사한 방식의 학습을 통해 군집을 도출해내는 기법입니다.
저차원, 2차원이나 3차원 격자에 고차원의 데이터들을 대응시켜서 군집을 도출해내는 기법. 특징으로는 무방향성 데이터 기법, 은닉계층 없고 출력층이 격자 형태로 배치됩니다. Feed forward flood를 진행합니다. 자, 구성도는 요 그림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경쟁층, 그리고 입력층, 뉴런 또는 노드가 있고 가중치로 연결됩니다. 자연어 처리 NLP, 인간의 언어를 기계적으로 분석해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드는 자연 언어 이해 과정 또는 그러한 형태를 컴퓨터가 이해한 언어를 다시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하는 제반 기술입니다. 절차는 음성을 NLU, 음성 인식과 언어 이해를 통해서 변환하고 의미를 표현합니다. 이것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다가 다시 언어가 발화, 생성되고 음성 합성을 통해서 음성으로 출력합니다. 자, 구성 요소에는 NLU, Natural Language Understanding. 여기에는 형태소 분석, 구문 분석, 의미 분석, 담론 분석. NLG, Natural Language Generation, 담론 생성, 문장 계획, 어휘 선택, 문장 생성, 형태 생성. 자, 적용 기술에는 음성과 어휘를 인식하는 것, 그리고 거기에는 STT, OCR, TA, Text Analysis. 언어 이해 기술에는 One-Hot Encoding, Word Embedding, 문장 분류, Sequence to Sequence, Word to Vector. 대화 관리에는 대화 관리, 생성, 답변 생성 기술이 있습니다. 언어 생성 기술에는 Discourse Generation, Sentence Planning, Lexical Source, Sentence Generation, Morphological Generation. 영어 시간 같네요. 자, 음성 합성에서는 TTS와 Visualization. 언어 모델. 주어진 단어들로부터 그 다음에 등장한 단어의 확률을 예측하는 방식으로 학습하는 AI 모델. 이전의 state로 미래 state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LM, 언어 모델이죠. 그래서 변화 양상을 보면 언어 모델 LM이 Transformer, Attention 알고리즘과 인코더, 디코더를 사용하는 Transformer 알고리즘으로 발전했고 이것이 대규모 언어 모델 LLM으로 범용 모델로 발전합니다. BERT와 GPT가 있고 이것이 초고대 AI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유형에는 마르코프 기반, 확률 기반, 마르코프 확률 기반, RNN 기반, sequence to sequence, attention 모델, BERT. 자, 대규모 언어 모델 LLM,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학습해서
제가 찾은 결과입니다.
실제 인간과 유사한 문장을 생성하기 위해 방대한 파라미터와 데이터를 활용하는 언어 모델입니다. 거대한 언어 모델이죠. 문제점과 해결 방안은 환각이라는 문제점이 있죠. 그리고 이후 환각은 출력의 진위를 구별하고 필터링을 통해 해결합니다. 편향은 출력의 편향성을 탐지하고 미세 조정을 수행합니다. 저작권 및 개인 정보 침해는 출처 표기하고 개인 민감 정보 제거. 악의적 사용에는 악의적 의도를 탐지하고 위험 콘텐츠 생성 방지. 자, 소규모 언어 모델 SLLM, 대규모 언어 모델을 특정 조직, 목적에 맞도록 경량화 및 최적화한 모델입니다. 자, 기법에는 dropout, 유전을 무작위로 삭제해서 매개 변수를 줄이는 것이죠. 가중치 감소, 가중치 값을 일정한 비율로 감소시켜서 학습을 감소시키는 방법. Low rank 적용, 매개 변수를 조정해서 모델의 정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기법이죠. 자, 세 가지 dropout, 가중치 감소, low rank 적응. 자, 단어 embedding, word embedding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사용하는 자연어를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숫자의 나열로 나열인 벡터. 사람이 사용하는 자연어를 벡터로 변환하는 결과 또는 그 과정입니다. 방법론은 희소 표현, one-shot encoding, n개의 단어에 대한 n차원의 벡터를 생성하고 입력, 신경망의 입력, 차원의 저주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의미 유추가 불가능합니다. 밀집 표현, 또는 word embedding입니다. 한정된 차원으로 표현하고 의미 관계 유추가 가능하고 단어 의미 학습 가능합니다. 역할은 단어 문장 간 관련도 계산, 의미적, 문법적 정보 압축, 그다음에 전이 학습. 기술에는 벡터 공간 모형, feature representation. 유형에는 횟수 기반 embedding, 여기에는 BOW, Bag of Words, Count Vector, TF-IDF가 있습니다. TF-IDF. 추론 기반 embedding에는 CBOW, Skip-gram, Word2Vector가 있습니다. 자, BERT. 대용량 원시 데이터로부터 어휘의 양방향 문맥 정보와 문장 간의 선후 관계를 학습하여 단어를 문맥으로 반영한 벡터로 표현하는 구글의 AI 언어 모델입니다. Transformer 모델과 인코더 구조를 사용한 구글의 AI 언어 모델이죠. 입력 방법은 token embedding, segment embedding, position embedding. Pre-training 방법은 MLM, Masked Language Model, 그리고 NSP, Next Sentence Model. 언어 모델링 구조는 크게 pre-training과 fine-tuning으로 나눕니다. 이 그림은 가져가시면 좀 좋습니다. 자기 것으로 이렇게 자기화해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다 그릴 수는 없죠. 자, ChatGPT 1750억 개의 파라미터를 갖추고 문서 요약, 프로그래밍, 보고서 작성 등 사람 수준의 결과를 생성하는 대화형 언어 모델. 문장을 생성하는 능력에 초점을 맞추고 디코더만으로 구성된 모델입니다. 특징에는 순방향 masked attention, 문장 생성에 강하고 no-shot, one-shot, few-shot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기술의 혁신에는 Transformer 기반이고 학습 모델을 고도화하고 강화학습, fine-tuning을 이용합니다. 기술 한계에는 학습 데이터의 제약, 확률 기반 문장을 조합하고 불완전한 자동화, 문제 효율성, 모델 효용성 문제가 있습니다. 자, 학습 과정은 1단계 데모 답변 수집 및 정책 부합성 검증, 그리고 2단계에는 비교 데이터 수집 및 보상 모델 훈련, 3단계에는 강화학습 알고리즘으로 정책 최적화. 자, 1단계에 답변 수집하고 정책 검증하는 거는 프롬프트를 생성하고 tester labeler, 사람이 답변의 적정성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해당 모델로 추가 조정합니다. 그리고 2단계 수집 및 훈련에는 기존 프롬프트에 여러 개의 모델 값을 산출할 값을 생성하고 데이터 labeler, 사람들이 평가합니다. 그리고 보상 모델 학습에 이 값을 활용합니다. 그리고 강화학습 알고리즘으로 정책 최적화하는 것에서는 새로운 프롬프트를 생성하고 정책 최적화 모델을 가동합니다. 정책에 따라 하나의 산출물을 생성하고 보정값을 산정합니다. 그리고 보정값은 정책 업데이트에 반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이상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